자, 10번 문제입니다. 자, 10번 문제는, 자, 문제를 읽어보면 fx 빼기 2를 f의 x 빼기 2가 인수분해 해봅시다. x 빼기 2, 그 다음에 x 빼기 3으로 나눠주시면 몫은 뭔진 잘 모르겠지만 나눠 떨어진다는 건 0이 된다는 뜻이야. 그러면 쫄지 마시고요. 너희들 할 수 있어요. 자꾸 수학에 쫄지 마세요. 그냥 한 대 때리면 될거야. 쫄지 말고. x2 집어넣으면 f의 2 빼기 2가 0이 될 거니까 f2의 2는 얼마가 된다? 2가 된다라는 거 인정하는 각. x3을 집어넣으면 f의 3, 그 다음에 빼기 2는 또 0이 되니까 f의 3 집어넣은 것도 얼마? 2. 자, 그 다음 마지막 줄 읽어주면 f의 x 더하기 2를 x 곱하기 x 마이너스 1 나눠주시면 몫은 뭔지 모르겠는데요, 선생님. 그래. 나머지를 구하세요. 당연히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식 되는 거겠지. 그럼 x다 뭐 대입해야 돼? 0 대입해주면 f의 2가 될 거고 a 더하기 0 되니까 b가 되겠네. f2는 아까 2라 그랬잖아. 구했고, 그 다음에 x다 뭐 대입해줘야 되죠? 1 대입해주면 f의 3이 될 거고 1 대입해주니까 a 더하기 b, f의 3 또한 2고 b 또한 얼마? 2이기 때문에 따라서 a는 얼마? 0이 되겠죠. 그럼 나머지를 구했으니까 a 나머지는 뭡니까? B가 2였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2가 되겠죠. 뭘 고민하죠? 미안합니다. 순간 뭐 딴 생각했어요. 그래서 a는 얼마? 2가 된다라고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 문제도 보시면은 x의 20승, 와우, 토 나와요 선생님. 그래, 나도 토 나온다. x의 19승, 배고파 죽겠다. 4의 x의 제곱 더하기 1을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로 지정했지만 중요한 건 나머지가 없어. 그 나머지가 없다고 0이라 적는 게 아니라 없다라는 얘기는 나머지가 0이라는 건 나눠 떨어진다고 무조건 언급함. 그럼 얘는 무조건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 문제에서 나머지를 안 구해 틀리는 학생들이 진짜 많아. 중요하죠? 별표 빵. 검은색 별이야 왜? 빨간색 표. 중요하죠? 나머지 구해야 된다는 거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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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자, 잘 놀고 있다 아주. 자, 그럽니다. 그러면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데 그 나머지는 이 식이 지금 몇 차죠? 여기 있는 식이 지금 이 식이 얘가 1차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당연히 뭐야? 상수항이 되겠지. 그 상수항을 구해주시면 됩니다. 그 상수항을 우리가 뭐라 할까? K라고 하면 되겠지. K. 자, 그럼 K를 구하기 위해서 X도 1을 집어넣으면 X1 집어넣으면 1 빼기 2 더하기 4 더하기 1은 얼마가 되냐면 K가 될 거고, 그 K가 퓨, 퓨, 퓨 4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K는 얼마 된다? 4인 걸 확인해주고 다시 한번 적을게. X의 20승 빼기 2의 X의 19승 그 다음에 더하기 4의 X의 제곱 더하기 1이고, 이 식을 x-1로 나눠주시면 몫이 qx고 나머지는 얼마다? 4라고 적어준 거야. 그때 또다시 qx를 뭔솔? Qx를 x 플러스 1로 나눠주시면 또 다른 몫, 그냥 헷갈리니까 ax를 할게. 또 다른 몫 ax고 나머지를 구하래. 당연히 몇 차야? 1차니까 나머지 ks니까 이번에 p 해볼까? p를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럼 이 식을 그대로 살포시, 꼭 살포시, 살포시 놔야 돼. 자, 살포시 대입해주면 x의 20승 빼기 2에 x의 19승, 그 다음에 더하기 4의 x의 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1이라는 거는 x-1에 대입할 땐 중괄호 쳐주는 거 센스바리. 자, x 더하기 1, 그 다음에 ax 더하기 p, 그 다음에 가로 닫고 더하기 얼마? 4가 된다. 자, 그때 x다 뭐 대입해야 됩니까? Ax가 소거돼야 될 거니까 x에다 뭐 대입해준다? 마이너스 1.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1일 거고 플러스 2가 될 거고 플러스 4가 될 거고 플러스 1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가로 열고 어차피 0이 돼 사라질 거고 플러스 얼마? P가 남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4가 남는 거 확인. 그럼 얘는 이거는 6, 7, 8, 8은 마이너스 2p 더하기 얼마? 4가 될 거고 p는 얼마? 마이너스 4가 되기 때문에 아니, 2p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. 그럼 p는 결국 얼마가 돼? 마이너스 2가 되는 것까지 구할 수 있음. 자, 이때 나머지를 구했으니까 그 나머지를 구하니까 나머지는 얼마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라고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봅시다. 맨날 봅시다 한다. 자, 이 문제를 첫 번째 줄 이거 좀 fx를 x 빼기 1로 나눠주시면 x 플러스 2로 나눠주시면 미안 무슨 소리고. 자, q의 x가 됐고 몫은 나머지는 떨어진다. 0. 그 말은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라 뜻이니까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은 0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다가 f의 x 더하기 1을 x 마이너스 1로 나눠주시면 몫은 다른 게 나오겠고 나머지 떨어진대. x 대 1을 집어넣으면 f에 3을 집어넣으면 얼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? 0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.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된다. 계속 풀었던 문제니까 이번엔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? 두 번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즉 x의 세제곱, 검은색이길 원했는데 파란색이 나오니까 당황했음. 검은색이길 원함. 자, 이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우리가 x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, 그러니까 나눠 떨어진다잖아. Q 뭐 두 번째 x 더하기 0 돼서 집어넣어서 또 3 집어넣고 0 되는 거, 그 다음 마이너스 3 집어넣어서 0 되는 거는 그냥 할 수 있을 거라 하고 그 풀이는 푸는 대로 풀고, 선생님 한번 이렇게 해볼게. 조립제법 한번 이용해 볼게. 이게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a고 그냥 집어넣는 게 더 편해. 3과 마이너스 3. 근데 이거는 그냥 너무 많이 저렇게 풀었기 때문에 다른 풀이 방법으로 그냥 보여주는 거야.
야를 마이너스 3 나눠주면 0이 된다며. 그럼 부호 반대로 3. 그럼 1, 3, 2, 6, a 더하기 6, 3a 더하기 18. 그럼 요거는 3a 더하기 b 더하기 18. 나눠 떨어진 데처럼 0이 돼야 됩니다. 그럼 따라서 첫 번째 식은 3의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8이라는 식이 있을 거고, 자, 두 번째 한 번 더 마이너스 3 나눠주시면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곱하면 3. 자, 위에 더하니까 이게 a 더하기 얼마 9가 될 거고, 이게 또 0. 그럼 따라서 a의 값은 얼마냐면 마구 마구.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더하기 b가 얼마? 마이너스 18. 그럼 넘겨주면 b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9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럼 a는 마이너스 9고 b는 9. 따라서 a하고 b 값 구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9고 b는 얼마? 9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이 됩니다. 13번입니다. 자, 13번. 자, 우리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와 Q를 구하고 더하라 했죠. 그러면 왠지 오케이. F1의 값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. 가의 조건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, 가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f의 x를 우리가 x-1 나눠주시면 몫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눠 떨어진 됐으니까 플러스 0이 된다는 뜻이죠. 그 말은 즉 돌려서 까지 말고 똑바로 말하면 f의 2를 집어넣으면 0이 된다. 인수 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나에서 보면 나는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는 fx 인수다. 그러면 fx를 x의 제곱 빼기 1로 나눠주시면 몫은 진짜 뭔지 모르겠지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지. 인수 간다는 얘기는. 그럼 fx를 x제곱에다가 쏘리 좀 지우자. 뭐 루트 씌우지 말고 그냥 편하게 갑시다. 자, 이 식은 fx의 x제곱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일단 이 식부터 볼까요? f에다 1을 집어넣으면 f가 여기 있으니까 2 집어넣으면 4, 4, 16 더하기 4p 더하기 q가 되고 0이 된다는 뜻 한 개 나오고, x제곱에다 1을 집어넣었으니까 x제곱이니까 제곱의 제곱이 4잖아. 그럼 4 더하기 2p 더하기 q 또한 얼마가 된대? 0이 된다는 얘기하는 거지. 그럼 쌈프 다 했네. 위아래 빼자. 12 더하기 2p가 0이네요. 그럼 p는 다양스럽게 얼마? 마이너스 6이라고 딱 나오게 될 거고, 그럼 p는 마이너스 6. P가 마이너스 6이라면 q는 얼마 나오냐면 q는 8 나오는 거죠. 8. 자, 그럼 따라서 우리가 p하고 q를 더하랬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6 더하기 8 하니까 정답이 얼마 나와? 2가 나와서 몇 번 정답 되는 겁니까? 2번이 정답이 됩니다.
이게 나와 있는 문제에서 14 문제는 중요한 거는 여기에 항상 값이 일정할 때 그 일정한 값을 주면 됩니다. K라고 둘게요. K라고 두면 식이 X 더하기 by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a의 x 더하기 2의 y 그 다음에 더하기 6 이퀄 는 k라고 두면, 그럼 분모 값을 곱해주면 ax 더하기 2의 y 그 다음에 더하기 6은 kx 그 다음에 플러스 kby 마이너스 3k라고 얻을 수 있을 거고, 계수 비교법으로 문제 풀면 되죠. X 앞에 있는 a하고 k가 똑같아야 될 거고, y 앞에 있는 e는 kb 카드 이거가 똑같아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6이랑 마이너스 3k랑 똑같아야 되니 당연히 k 값은 마이너스 2라고 구했고, k 값이 마이너스 2면 a 값도 마이너스 2가 되고, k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면 b의 값을 우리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. 그때 a하고 b의 값을 구했으니까 a의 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2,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라고 정리 내려주시면 됩니다. 계수들의 합을 더한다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x에다가 1을 대입한, 즉 1 더하기 1 더하기 1의 몇 승? 야가 3승, 계산해 주면 27이죠? 3의 3승이니까 27. 즉 27은 a 0번째 더하기 a 첫 번째 더하기 a 두 번째 더하기 a의 여섯 번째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x에다 뭐 대입해야 되지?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좌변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3승, 즉 얼마? 1 되는 거 확인. 즉 1은 a 0번째 마이너스 a 첫 번째 그 다음 플러스 a 두 번째 쭉 가죠. 가서 플러스 a 여섯 번째로 끝날 거고, 자, 이제 구하기 위해서 위아래를 어떻게 해줘야 돼? 위아래를 그대로 빼주셔야 되는 거지. 아, 더해줘야 되죠. 더해주면 27 더하기 1 할 거니까 정답이 이건 28. 그 다음에 a의 0번째가 두 개씩, 그 다음에 a 두 번째 두 개씩, 그 다음에 a 네 번째도 두 개씩, a 여섯 번째도 몇 개씩 두 개씩 있을 거고, 양변 2 나눠주면 14가 될 거고, 여기에 결국 a 0번째, a 두 번째, a 네 번째, 그 다음에 a 여섯 번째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하란 정답을 구해주면 정답은 얼마? 14, 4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. 문제를 읽어보기 전에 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. 뭐가 눈에 들어오냐면 f의 3 더하기 x는 f의 3 빼기 x가 있는데, 이게 함수의 특징 중에 대칭성을 의미하는데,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선생님 한번 더 수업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. 하여튼 이런 걸 만족하는 식이 있고, 자, 두 번째 줄부터 중요한 것 같고요. Fx를 x 빼기 5로 나눠주면 몫은 뭔진 잘 모르겠지만 나머지가 얼마랬냐면 4라 그랬고, 또 f의 x를 x-1로 나눠주고 x-5로 나눠주면 몫은 뭐가 될진 잘 모르겠지만 그 나머지는 2차 나왔으니까 1차 ax 더하기 b라 잡아줍시다. 그럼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f에다 뭐 집어넣어주냐? 1 집어넣어줘야지. 1 집어넣어주면 얘는 결국 A 더하기 B가 될 거고, 또 같은 이유로 F에다 5를 집어넣어주면 그 식은 5A 더하기 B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. 근데 여기서 야를 얘기하고 있는 건, 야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X에다 뭐 집어넣어주면 5를 집어넣어주면 정답이 얼마 나온다? 4가 나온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, 그러면 F에 5를 집어넣으면 4가 나온다 했기 때문에 여기 얼마라는 거? 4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. 그치만 중요한 성질, 요 성질을 이용할게. 자, F에 3 더하기 X 하는 거나 F에 3 마이너스 X 하는 건 똑같다. 그럼 여기다 X에다 똑같은 숫자 뭐 집어넣어주면 2를 집어넣어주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, 결국 F에다가 5를 집어넣은 결과는 F에 1을 집어넣은 결과가 똑같다. 그러므로 이 값은 결국 얼마? 4가 된다. 그럼 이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F의 1도 4니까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되는 거야? 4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5의 A 그 다음에 더하기 B 또한 얼마가 되는 거야? 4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. 자, 위아래 그대로 빼주시면 마이너스 4a는 0이 되기 때문에 A는 뭐가 되고 0이 되고 B는 얼마가 된다? 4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나머지를 구하랬으니까 그 나머지는 A가 0이었으니까 우리가 4라고 적어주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된다? 4가 됩니다.